현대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좀 더디지만 괜찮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사는 게 두려운 사람들은 이런 종목도 있다라는 말씀을 이렇게까지 상승하기 전부터, 아, 해피에이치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해피에이치님도 우리 주동이, 주동이 시절부터 함께 공부하셨던 분.
오랫동안 공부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저는 그런 말씀 드려요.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세요. 열심히 공부하시는 게 진짜 일단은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게 투자거든요. 이런 말씀 드리는 거 되게 그렇지만 저희 어머니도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투자를 하셨고 정말 어, 뭐 삼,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공개했지만 그런 화려한 전적을 남기셨어요. 저도 이런 말 하면 눈물 나올까 봐 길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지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정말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게 투자고 그렇다면 어, 본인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말을 해요. 삼 년 이상 공부하니까 이제 조금 알겠다, 들린다. 종목을 발굴하는 힘보다는 아, 왜 이렇게 투자를 하는지 알겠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저희가 우리가 투자를 하는 방식이 아, 왜 얘네들이 이런 종목을 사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이런 종목은 이런 자리에서 매도하고 아, 정확히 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하더라도 아, 이렇게 나에게 수익을 주는구나라는 걸 느끼시면서 돈을 벌어, 버시면서 공부까지 하는 거거든요. 돈을 버셔, 버셨다는 분들이 보면 진짜 기분 좋더라고요. 제가 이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지금 백곰이 말한 것처럼 그 보람, 그 보람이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서 느끼게 되더라고요. 제가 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이 일을 하는 게 정말 힘들다라고 느끼면 저는 진짜 강의 준비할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열심히 책도 보고 그 책에서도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챕터도 찾아서 되게 강의 준비해서 강의 찾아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아마 저에게 스트레스라면 아마 못 올 텐데 그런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팅 참여해 주시면서 아, 저 이런 종목 이렇게 수익 봤어요 라고 남겨주시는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그 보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 혼자 매매할 때보다 열 배 이상 기분이 좋거든요.
제가 농담 삼아서 제 방송에서는 좀 거칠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아니 어떤 사람들한테 거칠게 얘기하냐면, 아니 아니 정말 그런 사람은 괜찮아.
찡찡이요? 찡찡이?
그냥 찡찡이 할 수 있는데 힘들다 보면 힘들 수도 있죠. 투자하다 보면. 근데 그런 거야 이제 제가 정신교육 차원에서 찡찡이 물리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런 분들 말고 사이코패스 같은 소시오패스 같은 분들 막 좀 공격하기 위한 막 그런 댓글을 다시는 분, 그런 거는 조금 어, 예, 예의를 지켜서.
아, 아, 아. 두 번째 종목 보고 있나요 벌써?
어, 지금 이제 삼백오십 명 넘어서 네, 넘어서 켜놨어요.
아, 좋아요가 삼백오십 명 넘어서.
일단 제가 이제 설명했는데 하나 오션.
제가 지금 주도주로 전부터 말씀을, 출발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제가 조선주를 이번 시장의 주도주로 하나, 주도주 중에 하나의 섹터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화오션도 지금 좋은 성과를 거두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백곰하고는 이 종목이 이런 예전 과거의 종목을 얘기하면서 이 종목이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 종목처럼 보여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얘기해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그 심리적인 부분을 건드려서 말도 안 되는 그 신용 몰빵 투자를 하는 상, 상황이 발생되면 안 되고 그 말도 안 되는 그 자극을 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끼리만 하는 얘기인데 처음에.
아, 파랑새님 처음엔 백곰님 왜 저러나 했는데 지금 화내도 왜 그렇게 웃긴지, 왜 웃긴지 아세요? 수익 내서.
<laughs> 아, 돈을 버니까?
<laughs> 어, 쉽게 얘기해서 수익 내서 웃긴 거고, 신랑이 투덜거리면 찡찡이 사지 말라고 얘기하면 둘이 웃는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저도 제가 방송에서 이 찡찡이들 이거는 진짜 방송에서 제가 그냥, 그냥 얘기한 건데, 사실 제 애들한테도 너 찡찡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어, 시장에 일단 한화오션 보면서 찡찡이에 대한 얘기를 또 좀 해드릴게요. 한화오션은요, 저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한화오션의 경우는 대우조선해양이 한화가 인수를 하면서 이제 성함을 이제 성함이래 <laughs> 이름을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한화오션은. 그리고 최근에 지속적으로 아, 챗 올려주셔서 가슴이 찡해했어요. 수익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수량도 많이 늘렸어요. 아, 황영선 정신없는 와중에 음.
그, 그렇죠. 한화오션 백곰님 그 정신없는 와중에서 가슴 찡했어요. 수익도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수량도 많이 늘렸어요.
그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요, 인수를 하고 나서 완전히 바닥을 찍고요.
음.
바닥에서 방향을 바꾸고 일 차 매물대를 완전히 소화하는 모습이에요, 사실. 그리고 일 차 매물대는 완전히 소화했고 일 차 매물대라고 해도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바닥을 팍팍 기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아주 갈 길이 멀다. 여기까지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주 갈 길이 멀다.
아, 그래도 이걸 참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아, 근데 이주영님 이거, 이거 잘 들으셔야 되는 게, 갈 길이 멀다 하더라도 추세가 꺾이면 우린 매도할 수 있다.
어금니 팔아서 출마했어요.
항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그 항상 유의하셔야 될 거는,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고 우리 샀는데 아니다 라고 판단이 되면 팔 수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는 항상 염두에 두시고 살펴보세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으셔야 되는데, 아무튼 그럴 수 있다. 투자의 판단은 스스로 하시는 거다.
근데 갈 길이 멀다고 해도 아주 막 십 년, 이십 년 갈 길 뭐 늦게 가면은 우리가 보유할 수가 없잖아요.
조절시켜줘야 돼.
십 년 뒤에 가, 이십 년 뒤에 가, 갈 길이 먼데 막 그래. 그러면 나는 여기에만 돈이 몰빵되어 있고 다른 거 살 돈 없어. 그럼 십 년, 이십 년 기다릴 수 있냐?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일정 부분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하고 또 다른 종목을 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정말 본인이 스스로, 제가 엘오티베큠도 잠깐 요 종목 보기 전에 잠깐 볼게요. 다시 보, 이따 다시 볼 건데 엘오티베큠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분명히 새로운 신고가를 쓸 가능성이 높다라고 가능성을 얘기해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또 신고가를 쓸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저도 매수를 하고, 물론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했고 돌파하는 모습에 적극적으로 저도 매수를 했지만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꼭 그게 백 퍼센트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신고가를 새로운 신고가를 쓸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내 판단이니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새로운 신고가를 달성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어떤 분께서 다른 종목 다 잘라서 주주 누나 믿고 이 종목 산다라고 하셨는데 안 오시더라고요.
응?
안 오시더라고요. 그렇게 댓글을 다셨는데 이거를 먹었는데 안 오시더라고요.
아, 에로티백큐? 아, 먹었으면 먹고 땡.
왜 안 오실까요? 이거 시-, 이거는 슈퍼챗을 쏴주셔야 될 텐데요.
먹고 땡. 먹고 땡 하지 마시고, 그냥 뭐 주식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뭐, 어, 저기 뭐야, 아까 주주님 신 맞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사실 우리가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랑 같이 하시면서 우리가 그 전달하고 싶은 내용과 어떤 진실, 그리고 어 정말 뭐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뭐 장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고, 올라가는 종목 팔지 말고 더 사야 되며, 뭐 떨어진 거 계속 물타지 말고, 이런 종, 이런 어떤 전체적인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을 잘 보시는 게 더 중요하다.
채림님께서 이제 백곰님 주사님 믿습니다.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하셨는데 아니 아니 이게 아 아니 아, 아 제가 지금 뒷목이 아니 뒷목이 아주 뒷목이 아 우리 사실 채림님께서는 제 일의 찡찡이 찡찡이 분이셨어요.
그렇게 읽으면, 그렇게 읽으면 안 되지. 백곰님 주주님 믿습니다. 이렇게 읽어야지. 주주님, 주주, 백곰님 주주님 믿습니다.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읽어야 돼요. 아, 그치. 여기 근데 찡찡이 많잖아. 여기 사실 찡찡이들 되게 많았어.
<laughs> 였던 분, 찡찡이 였던 분.
찡찡이 어떤 분들, 찡찡이 어떤 분들 진짜 많았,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개선이 됐지만은 그런 분들이 진짜 많았어.
그러니까 종목에 대해서는 사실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 욕심을 내면 안 가요, 여러분. 그리고 욕심을 내면 왜 안 가냐면 자꾸 걔만 보이, 너만 보인단 말이야.
사랑에 빠지는 거지. 주, 주식에 사랑에 빠지는데.
그러니까 걔만 보여요. 걔만 보이면서 걔가 안 가면 결국에는 안 팔아야 되지 말아야 될 자리에서 포기를 하고 팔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몰빵 투자 이런 거를 말리는 거고, 그 어떤 분께서 또 한화오션 또 그 또 네, 그게 에이치에스디 엔진이 뭐
한화오션하고 또 에이치에스 엔진? 봐요? 아, 보지 말까? 아직 사백 명 안 됐습니다. 그거 뭐 얘기했어요? 몰빵했다고?
아니 뭐 뭐 뭐 뭐
저도 주나, 저도 주주누나 유튜브만 육 개월 보다가 미루다 미루다 이 주 전 백곰대장과 주말에 통화 후 친구 가입했습니다.
다가
덕분에 에로티 백케이션 엘엑스 인터 육 개월 가입이 되었어요. 너무 감동입니다.
<laughs>
백곰대장 감사해요. 아, 트름 나왔어. 타이거 브이아이피. 백곰 사령관이 하나. 백곰 사령관이 감사해요. 주주 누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슈퍼챗 한 번도 안 해봐서 지금부터 하나 쏠랍니다.
<laughs>
아, 차려놓은 주식 뷔페 골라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타이거 브이아이피님도 예, 최근에 사실 계속해서 실시간 오시다가 어, 드디어 예.
아, 봤어요. 얼마 전에 가입하신 거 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브이아이피, 아니 브이아이피인 줄 알았어요, 이미.
저 이미 타이거 브이아이피여서 브이아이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도, 저도, 저도.
이미 아이디가 타이거 브이아이피라서 가입하기 전에도 가입 그 브이아이피인 줄 알았어요.
예, 슈퍼챗을 안 쏘신 분들이 안 쏘셔 보신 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아요.
뭐 슈퍼챗 뭐 안 쏘셔도 돼요. 사실 그냥 솔직히 고맙다. 아, 나 수익 봤다. 뭐 이렇게 저렇게 긴 글이라도 남겨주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한테는 큰 진짜 기쁨이 된다는 거고.
근데 오늘은, 오늘은 진짜 주동이 분들이 여러 가지 종목 수익 실현하면서 현금을 창출하셔서 그런지 많이 싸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걸 수도 있고, 지금 이 그 돌파매매로 수익 봤다 이거 지금 이, 이 뭐야 이 설문조사를 토대로 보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사실 아니 개인 투자자가 돌파매매 시도를 하는 것도 좀 쉽지 않고 사실.
점점 줄어드네요.
그런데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 우리 채널에서 오십사 퍼센트나 시도해서 수익을 봤다? 잘한 건데, 어, 사실 조금 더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다. 제 입장에서 어, 여기 사십 퍼센트가 일로 너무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넘어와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최정희님 감사합니다. 두 분 달콤한 기다림을 배워.
어, 세상에
최정희님도 한 게 주동이 분이시고, 이게 제가 그런 말씀 드리고 싶-, 기다려도 되는 종목이 있고 기다리면 안 되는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못 선택한 종목이 기다리면 안 되는 종목을 사놓고 기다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고, 근데 다 기다렸다? 잘 기다렸어. 이제는 사야 될 자리에서 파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이버 잠깐 한번 볼게요. 네이버도요. 아주 그냥 제 친구까지요. 제 친구의 친구가 월급을 타면 사십만 원대예요. 월급 타면 한 주씩 산다고 했었던 직장 동료가 있대요. 그때 당시에 제가 그 친구한테 그거 나죠.
기억나, 기억나. 나도 기억나.
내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 친구한테 네이버 사면 안 되는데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그 친구한테 말한다고 한들 그 얘기를 들었을까요? 저는 안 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당시에 네이버는 정말 최고의 종목이었고 지금, 지금 최고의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와 카카오를 외치던 시절이었고 얘네들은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이고 얘네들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아주 무궁무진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종목.
포기했잖아요.
그 계좌를 안 보죠.
그때, 그때 장례식장, 그때 이제 그 친구분, 네, 장례식장 갔을 때 제가 그냥 슬쩍 이렇게 살짝 그 친구분한테 얘기하니까 주식 다 포기했다고.
그냥 계좌를 안 봐요. 아, 얘기 앞에, 앞에 앉아 있었죠.
네, 네, 주식 다 포기했다고.
아, 주식에 대한 얘기도 하지 말라고 얘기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종목을 사십만 원대에 매수를 하고 이십만 원대에 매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기다릴 만큼 기다렸으면서. 그렇게 되면 오늘같이 이런 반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빠르게 매도를 할 거면요. 내가 잘못된 선택을 장기 투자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 너무 많이 샀고 너무 비싼 가격에 잘못 샀다라는 판단이 든다면은 그, 그 은방에서 빠르게 매도를 하고 손실을 적게 보고요. 다른 종목을 빨리 사야 되는 거고 기다릴 대로 기다렸다. 나는 이미 어떻게 방법이 없다. 나는 이미 기다릴 대로 기다려서 이 종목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요. 그냥 보유하셔야 돼요. 그럼 이런 반등이 나오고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기, 생겨나기 때문에.
어, 타이거 브이아이피님 첫 슈퍼챗 박수!
아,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연구하시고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어, 쏘셨어요.
아, 다시 써줬어요. 어떻게 쓰는지 고민하시다가.
감사합니다. 예, 연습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타이거 브이아이피님께서 처음에 이제 가입하실 때 굉장히 진짜 고민도 많이 하시고 고생 많이 하셨는데 진짜 꽃길만 걸으시기 제가 열심히 하겠죠.
고민 많이 하셨죠.
제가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만큼 부장님도 열심히 하고 저 가지고 항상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어.
저도 조금 더 이제 제가 지금 좀 상황이 바쁜 것들이 다 정리가 안 된 상태라서 빨-, 많이 찾아뵙지 못했지만요. 바쁜 게 정리가 좀 되면 저도 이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을 찾아뵈려고 하고 있어요.
좋아요가 삼백팔십사 개 됐습니다. 이제 거의 사백 개 가까이 됐기 때문에 빨리빨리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 이제부터는 어, 네.
아, 모님께서 혹시 교육도 이루어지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매주 수요일 날에 이제 회원분들만 초대해서요. 회원 종, 회원 종목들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종목뿐만이 아니라
제가 수요일날 저녁에 실시간 통해서 이런저런 교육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하는데 최근에는 사실 매매가 굉장히 바빠요. 여러분들이 새로 들어오신 분들, 어, 타이거 브이아이피님 또!
<laughs> 실수 아니, 실수 아니시죠?
또! 아유, 감사합니다. 어, 씨.
그만 쏘세요. 타이거, 타이거 브이아이피님.
음, 감사합니다. 예, 아유. 근데 아무튼 어, 교육을 이제 유튜브 링크를 통해서 알, 뭐 이렇게 공부를 시켜드리는데 지금은 사실 여러분들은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헤비 도네이시고
공부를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잃었던 돈을 빨리 회복해야 돼요.
매매를.
일단 여러분들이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 됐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됐던 일단, 일단 공부는 좀 뒤로 미루고 돈을 벌어야 됩니다.
매매를 통해서.
솔직히 돈을 벌 수 있는 시기는 그렇게 길지 못해요. 그래서 돈을 벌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됐던 그 계좌를 일단은 정상적인 수준에서 플러스 한 삼십 퍼센트에서 뭐 두 배 정도까지 벌어놓고 그때 이제, 이제 공부 좀 해보자 이렇게 해야지, 진짜 그냥 공부해도 지금 상황에서는 공부하고 천천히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기에는 솔직히 저는 눈에 보이니까 더 막 더 답답한 것 같아요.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 삼 년 동안 저희하고 함께 하신 분들은 삼 년 전부터 계속 그런 공부를 해왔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종목을 발굴하시고 이런 종목이 어떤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수익도 진짜 많이 내죠.
그런 종목으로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고 아
아, 최희선님, 저도 회원으로서 가입을 너무 잘했다는 생각하는 일 인입니다. 강추해요. 어, 예전에 멤버십 회원이었는데 여러모로 바쁘고 물린 게 많아서 혼자 조금씩 하고 있는데 열었다가 실시간 하는 거, 어, 실시간 하-, 근데 열심히 보셔야 돼요.
시간 자주 합니다. 한
찾아보셔야 되고 우리가 열면 또 들어오셔야 되고 우리가 억지로 끌어다 앉혀가지고 책상에 앉혀놓고 핸드폰 피고 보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그냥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진짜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주식은 그냥 쉽게 생각을 하고 쉽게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멍님 솔직히 말할게요.
그러면
내가 멍님 이 말씀하시는데 네 맞습니다. 궁극적으로 제가 홀로서기 해야 되니까 홀로서기 할 수 있을 때까지 홀로서기 할 준비하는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 홀로서기 하려다가 괜히 집을 날려먹습니다. 저, 예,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러니까 홀로서기 해야 되니까 공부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 먼저 하지 마시고 일단 들어와서 돈 벌다 보면 아, 홀로서기 내가 왜 하지?
저희도 홀로서기 하려다가 <laughs> 저희도 그렇게 돈을 많이 날렸어요.
이런 생각을 한다고.
왜냐면 편하게 돈 버는 게 쉽 솔직히 스트레스 안 받고 편하게 돈 버는 게 좋잖아요.
이미 어 아니 어느 정도 보게 되면 나중에 공부하게 되면은 우리가 그냥 하는 걸로 몇 개만 해도 돈을 버는데 내가 왜 굳이 홀로서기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굳이 뭐 굳이 뭐 그렇죠? 아, 아, 각각 하나씩입니다.
아 주주누나님 백분사님께 두 분께 각각 하나씩 샀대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아무튼 에이치에스디 엔진 켜놨어요. 사백 명 돌파해가지고 이게 조선 기자재 종목 하나로 이제 우리가 우리는 어디서 샀는지 얘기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 또 뭐 이거 미리 사놓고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구천 원대부터 샀어요. 그 전에 어, 매물대 돌파하면서 구만 원대 돌파매매 하면서 구천 원부터 사기 시작해서 돌파매매 시도했던 종목이고 지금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매물대 돌파하는 거 보고 구천 원, 구천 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음, 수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시려면, 어, 알아서 판단을 하셔서 사야 되지만 우리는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어, 얘기를 걸러 들으시면 돼요. 이네님, 오랜만에 두 분의 힘 있는 목소리 너무 좋아요. 항상 우리를 위해 잘 알고 있어요. 감사드립니다. 아, 아, 인상도 보셨어요?
이느님 인상이 되게 좋 아 카카오톡에 이제 예 사진으로 봤는데 같이 찍으신 분은 남편분이신 거죠?
아, 사진으로?
인상이 너무 이느님 맞으시죠? 인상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웃고 계신데 정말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자, 에이치에스디 엔진 같은 경우에는 조선의 어떤 그 저속 엔진, 어, 디젤과 가스를 이용한 그 저 이중 연료를 통한 엔진을 상용화하고 독자적인 기술로 친환경 탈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어, 개발했어요. 그리고 세계 이 위의 저속 엔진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업황이 개선이 되고 좋아지면 에이치에스디 엔진의 엔진도 수요가 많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에스디 엔진, 그냥 뭐 자동차 엔진 같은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인터넷 가서 보시면은 엄청나게 큰 대형, 아, 여러분 그런 엔진을 만들고 있고 실제로 수주가 굉장히 되고 있죠.
그리고 그 조선주 다른 종목도 한 종목도 보고 있긴 한데요. 여러분들이 홀로 사기를 너무 하고 싶다고 하시니까 스스로 골라서 찾아보시면 <laughs> 찾아보시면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어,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홀로서기 하시면 되죠. 찾아보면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와중에서도 좀 세게 나오는 종목들을 먼저 봤고, 물론 성광벤드, 태광 이런 것들도 우리 뭐 한국카본 이런 것들도 과거부터 공부해서 이미 아주 좋은 수익으로 자리를 잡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뭐 이런 종목 팁을 드리자면 아직 보유하고 있다.
우리 보라매님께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기간으로 매수 매도 의견, 매수 의견 받아 실행하시면 손절도 수익 되어야 됩니다.
전혀 안 판다. 안 팔렸다.
감사드립니다. 칭찬, 뭐 손실도 있죠 당연히. 손실도 볼 때도 있죠.
그쵸. 손실이 어 손실이 없는 투자가 어디 있어요. 투자를 하면서 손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번 저번 시간에 제가 강의를 해드렸죠.
박카스님 인하전공, 인하전공은 이제 뭐 이것도 이제 조선 기자재 관련 종목인데요. 어, 에이치에스디 엔진의 주인이었죠. 원래 인하전공이. 근데 에이치에스디 엔진이 한화로 넘어가면서 에이치에스디 엔진은 이제 한화 거가 됐고 인하전공이 아, 팔았어요.
태광 팔십팔 퍼센트라고 또 황영수님께서.
인하전공은 안 보고 있는데, 어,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주도로 보고 있는 종목, 반도체 종목도 하나의 섹터의 주도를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해상 디에스도 돌파 전부터 분명히 영상을 통해 말씀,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만 원, 오만 원대에 말씀을
돌파했네요. 우리가 사만 원대부터 우리는 사긴 샀죠. 우리는
한번 주춤 또 눌렸을 때 아마 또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여기서 약간 눌렸거든요. <laughs> 그런 모습 보고서 또 실망하셨을 분들도 있지만 그 실망하시는 분들까지 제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분들이 있는 분들이 일단 해성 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제가 과거부터 반도체 종목이라고 말씀드려서 아, 충분히 이 종목도 가능성, 돌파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관심을 가져라 라고 말씀드리고 돌파를 이미 했습니다. 여기 이, 이미 돌파를 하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요. 종목별로 돌파를 하고 눌림목을 형성하고 가는 종목, 돌파 후에 더 강하게 가는 종목도 있어요. 종목별로 매매 대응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돌파했네, 무조건 가겠네, 무조건 사야지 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돌파하는 모습 보고 어 강하게 치고 나오면 손절가 잡고 매매를 하되 내가 선정한 손절가가 도달하고 눌림목을 깊게 형성한다면 매도했다가 다시 방향 바꿀 때 또 다시 살 수도 있거든요. 매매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잘 판단하셔서 아 복랑님께서 회원가입을 몇 개월째, 이 몇 개월째 고민하고 계시는 복랑님이 고민하고 계실 동안 몇 개월 이전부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있는데
사기가 아니라 이수페타시스 하면은 진짜.
아니 그러니까 사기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여기 채팅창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미 이렇게 막 수익률을 자랑하고 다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사기를 치고 싶어도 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예전에 나는 그 이런 나도 이런 거를 좀 하기 전에 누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기인 줄 알았어.
아 사기라고 생각했어요.
항상 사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다 뭐 새끼들 뭐 장난치 생각해 어 그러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저도 그랬던 시절을 후회하고 있고 솔직히 말하면은.
아 올라간 것만 얘기하네 막 이러면서.
왜냐면 야 뭐 그럼 내가 다 할 수 있지 뭐 이렇게. 왜냐면 그 당시에 직장 다니면서 실력도 없었는데 이제 그렇게 어 그쵸.
아, 그렇기 때문에 우여곡절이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잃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제가 여기까지 온 거라고 생각은 저희는 후회하지 않지만 상담은 어떻게 이루어진, 상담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아 상담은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면은 상담을 그냥 하지 마시고 제가 여기 그 텔레그램 무료 텔레그램 링크가 있어요. 링크가 있는데 여기 그 설명 보면 나와 있을 거예요.
아, 우리 빼고 죄다 사기래요.
그래서 들어오시면 어떻게 어떻게 가입하셔야 되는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상담이 필요하지 않으면은 그냥 가입하시고, 왜냐면 제가 직접 상담을 해줘야 돼요. 이게 직원이 없어가지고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막 이러면 저도 막 사실 돈을 벌어들이는 게 먼저잖아요. 제가 다른 거에 신경 쓸 것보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 바쁨을 좀 덜어드리기, 덜어주기 위한 가입하셔라. 아니면 따로 이렇게 하는데, 음.
황영수님 말씀 맞아요. 조선해와 한 종목만으로도 회비는 벌써 삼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수익을 적게, 그러니까 쉐어홀딩스를 많이 주고 조선해화를 적게 줬어도요. 그 종목 하나로도 회비를 벌어요. 삼백 퍼센트가 넘게.
제가 이제 농담 삼아 하는 얘기가 있어요. 제가 알려주는 거 적당히 사고 적당히 팔아가지고 내라. 그게 농담이 아니라,
제가 얘기하지, 우리가 얘기하지 않아도 채팅창 말고 가입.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홀로서기가 솔직히 굉장히 쉽지 않은 곳이에요. 엄청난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시간만 투자해서 되는 게 아니라요. 내 돈을 다 잃어보고 또 벌어보고 잃어보고 벌어보고를 여러 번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우여곡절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홀로서기를 하기 위해서.
솔직히 말해서 뭐 시월 달, 작년 시월 달에 우리가 반도체 종목 사고 막 어 이런 뭐 로봇 어떤 거 저런 거 다 살 때 이차 전지도 막 돌파매매하고 막 이럴 때 여기서 하락장이라고 세상 망한다고 얘기하는 사람 엄청 많았어. 여기서, 여기서부터 경기 침체 오니까 뭐 난리 났다라고 했던 사람들 이천이십 년 딱 일 년 전에, 딱 일 년 전에 지금 다른 얘기하고 있어.
아, 맞아.
딱 일 년 전부터 우리 미친 듯이 돈을 벌었어. 요만큼 올랐는데 딱 지수가 이천이백에서 이천육백까지 오르는 동안 우리는 미친 듯이 벌었는데 이때 미친 듯이 하락장이라고 외쳤어.
별로 안 올랐어요. 지수는 별로 안 올랐어.
지금까지도 인버스 사라고 외쳐. 그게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이제 시장 계속 흔들리겠죠. 뭐 제가 좋다 그러면 바로 또 빠지더라고. 근데 뭐 그래도 뭐 종목은 오르니까.
빠지면 어때? 종, 개별 종목별로
예. 그냥 요 정도까지 뭐 다 보면 뭐예요. 어차피.
반도체 종목 예, 예스터도 한번 볼까요? 저희가 아 예스티 <laughs> 글씨를 저렇게 써놨, 내가 써놨는데 이 종목도 우리가 이제 일 차 매물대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한 종목이에요.
예스티.
우리 이런 종목가 사실 우리 회원님들하고만 회원님들하고만 사는 종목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더라고요.
이도 났잖아. 뭐. 만 원에 사지 않았나? 백 퍼센트 됐나? 아, 백, 백.
이런 종목도 일 차 매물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이거는 완전한 돌파 매매는 아니고 일 차 매물대 돌파했으니 매매해보자라고 말씀. 완전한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 완전한 돌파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손절가를 설정해서 매매를 해보도, 해보셔도 좋은 종목. 너무 많이 올라서 나 무서워서 정말 못 사겠어 라고 하시는 반도체 종목 중에서도 아직까지도 세, 아직까지도 매수해도 좋을 만한 종목들 바닥에서 이제 막 상승을 막 치고 축축축축 강하게 치고 나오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런 종목들 잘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시장은 지수가 조금씩 조금씩 반등이 나오면서요, 쌍바닥 치고 상승하는 종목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오늘 남은 저녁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주는 여기서 이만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백곰사령관 채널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주주누나의 실전투자 채널도 끝나시고 나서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꼭!